야, 나왔어.
New Yorkie ha, Hanawa fat ass da ha. Woo! Ooh, Uchimena, Uchimena, ooh, ooh, ooh.
아, 그래, 보지마. 보는 거 아니었어 방금.
Urki Chimcha!
공격.
Uars Urki Wakadaha!
야, 일로 와봐.
Uhar Senta! Urki Hinawa fat ass!
어, 수영하는 거 개귀엽네. 제가, 제가 공격해달라 하거든?
Urki Chimcha!
세게 한 방 때려줘. 어휴. 어휴. 괜찮아? 얘는 왜, 왜 이러냐, 얘는. 얘는 고통을 즐기는 것 같아, 보면은. 야, 이러고 또 괜찮아져요. 아까 저 창 던졌는데 죽은 줄 알았거든요. 살았어. 원래 그 저런 애야. 이해해줘야지 뭐. 퀘스트가 또 있나? 어, 퀘스트가 생겼구만. 다구만 다.
Winja.
다가 이제 감옥에서 지내나? 그대로 감옥에서 지내네. 얘도 뭐 아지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Tuarshi Kabal Puri Shwapa. Charsh Mi Shaha. Nada Mariwalha. Sarta Guarguai.
그래서 아, 집을 지어달라고? 어, 찰흙이 없네요. 찰흙은 어디서 나오지? 찰흙, 찰흙. 찰흙, 찰흙, 찰흙. 찰흙, 찰흙. 찰흙이 이렇게 해서 봐서는 안 나오는데. 어? 이거 뭐야? 따로, 따, 또 있네? 아, 맞다. 얘 퀘스트 있었지? 맞다, 맞다, 맞다. 얘 있었어요. 크라티가 있었어요. 크라티. 모닥불 좀 해주고. 찰흙이 그 물가 쪽에 있던데. 근데 그렇게 많이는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찰흙 하나 있다, 하나. 아이.
뭐야? 가네? 어딨어? 가자. 저거 그 모닥불 해놓으면 빠른 이동이 돼서 편해. 빠른 이동이 꿀이야, 꿀. 이거, 이거 곰 아닌데? 이거 검치호야. 어, 뒤에 그 검치호가 쫓아와요. 근데 못 때려요, 이거. 계속 달리는 입장이라 계속 달리고 있어서 때리려고 하면은 이미 난 거기 없어. 오, 코뿔소. 알아서 해. 아이고. 아니, 어차피 우리 동족이 아니야. 이질라족이었어. 냅둬도 돼. 아, 여기서 올빼미 한번 소환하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세 마리? 세 마리에 여기 동물 하나 가, 가둬놨거든? 이런 경우는 이제 쉬워요. 일단 얘가 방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집어넣고, 동물이 한 마리 잡혀있죠? 그러면은 동물을 풀어버리면 돼. 동물 풀고 나는 지켜보면 돼. 어, 동물 한 방에 죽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예상치 못했어요. 그러면 쉽지 않아요. 아, 파이어, 파이어, 아파, 아파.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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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파, 씨. 아파, 씨, 아파. 아파, 씨.
뭐야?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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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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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서 어떡해. 어이구, 죽어버렸네? 죽어. 아유, 이건, 이건 꽁인가? 아유, 가죽 고마워. 아유, 화살, 이거 이중알이 좋긴 한데, 화살이 너무 빨리 단다. 됐어. 이제 퀘스트를 하면 돼요. 여기가 훨씬 가깝네. 아니다, 여기 꺾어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검초를 소환하고 타서 까면 돼. 화살 좀 많이 만들어야겠다. 이게 또 마흔여덟 발이 금방 써요. 이중알이면 두 발씩 쓰니까 스물네 번 정도? 스물네 번 정도밖에 못 썼어. 아, 근데 덥다. 이제 날씨가 많이 진짜 풀렸나봐요. 더워. 에어컨 틀어야겠다. 더워, 더워. 크라티에 가면. 아, 더워, 더워. 크라티의 무덤에 들어가십시오. 오케이. 여기가 크라티의 무덤인가? 어, 야, 에어컨 키니까 이 판이 움직였어. 얘 죽어, 얘 죽어! 숨 쉬어야 돼! 안 돼! 나 숨, 어, 숨 쉬고? 왜 에어컨 꺼, 에어컨 꺼! 아, 에어컨 때문에 죽을 뻔했네. 됐다, 씨. 오, 깜짝이야, 씨. 야, 이제 에어컨도 못 킨다, 이거. 캠 때문에. 오케이, 하나 컷.
뒤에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캠을 하려면 판을 대야 돼요, 뒤에다. 그 판이 그 에어컨을 트니까 바람에 그 앞으로 쏠려가지고 판이 넘어져. 뭐 엄청 많은데 여기? 위에 엄청 많아. 또 어디 있는 거야? 아, 까비? 야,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디 있어 이거? 이 위에 있나? 저기 저기 매달려야 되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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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다. 매달려. 갈고리. 아우, 기간지러. 누가 내 욕하니? 저기 있다, 저기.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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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Hi. 오씨, 뭐야. 오씨, 센데? 센데? 아, 뭘 이렇게 던지는 거야? 뒤질래? 오, 얘는 안 돼! 바꿔, 바꿔. 이중활로 하고. Double shot. 거기만 노리기! 거기만! Wow! 역시 남자란. 거기가 직방. 중갑이든 뭐든 거기는, 거기는 중갑으로 가려봤자, 어? 아파. 어차피 아파. 올라가는 길이 없어. 거기가 어디냐고? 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면 진짜, 진짜 몰라서 물, 물어보는 거야? 찾았다.
가져가기? 야, 이렇게 대놓고 있단 말이야? 참 쉬운데? 가져가기?
Wenja, grati, grati.
어? 어? 뭐야, 맞았어 나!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이거 다리를 맞았네?
Suchnis degui.
얘가 보스예요.
Nu wenja. Degumi.
어? 와우! 야, 쟤 죽은 거 아니야? 저 목덜미, 쟤 목덜미 물렸는데 저거? 탈출 어디서 하지? 저 안 죽어? 저 목 죽을 텐데? 더럽게 안 죽네, 씨. 저 위로 가야 된다. 아, 근데 위로 가려면 이런 씨. 어, 누구세요? 저 위로 가려면 또 갈고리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저긴데? 위쪽으로 또 가야 돼. 갈고리! 지금 소리 지르는 거 그거 이질라 하겠지? 저기로 가야 된단 말이야? 나 찾니? 바이. 나이스. 아야. 죽어! 그 다음에 이중활로 바꿔서 중갑이니까 돌아오지? 그럼 난 간다! 안녕! 뭐야 여기? 헤이!
오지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좀 죽어라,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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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겁나 세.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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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 좀 채우고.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올라가. 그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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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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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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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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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저 아파요. 저 아파요. 창. 아이고. 그래, 점프하고. 던져. 던져. 돌격! 돌격 앞으로! 핫! 아! 갈고리! 그래서 창이 짱은 창이 그냥 강 그냥 창이 그냥 어? 얘가 계속 던지는 놈이었구만 이거. 일로 와. 꺼져. 창이 그냥 한 방이요. 후! 굿자. 뭐 임마. 창 내놔. 헐. 창 내놔. 불도저다 불도저! 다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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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멘탈, 멘탈. 멘틀이 나왔다, 멘틀. 불도저로 밀다가 멘틀이 나왔어. 하지만 뚫었다! 어. 어, 야, 후퇴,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피하고, 후아, 더! 여기다! 아, 아. 아, 아, 씨, 뭐야, 저거. 뭐야, 얘, 뭐야. 장난 없네. 불은 불이지. 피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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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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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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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안 되네, 무시가 안 되네.
몽둥이! 몽둥이! 이중활! 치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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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난 보이지, 난 보이지, 난 보이지. 난 비스트마스터기 때문에 너의 냄새, 향기 다 느껴진다. 이름이 좋아. 아까 여기서 실패했단 말이야. 이게 왜 안 떴을까요, 아까? 야, 여기구나.